무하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크게 김장무, 소형무, 알타리무, 열무입니다. 여기서 잎을 먹는데 특화된 것이 열무입니다. 열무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반 열무로 무잎처럼 생긴 형태입니다. 아삭한 맛이 강합니다. 그리고 얼갈이 배추처럼 잎이 넓고 전체적으로 둥근 환엽계가 있습니다. 환엽계는 부드럽고 단맛이 약간 있습니다. 이 두 종류에 대한 선호도는 지역마다 다르다고 합니다. 열무를 파종하면 약 30일 정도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계절에 따라서 성장 속도는 달라지는데 한여름에는 조금 더 빨라지고 봄에는 조금 더 느려집니다. 아파트에서도 키울 수 있을까 궁금해서 플라스틱 커피컵에 열무를 심어 보았습니다. 파종 후 2, 3일이면 싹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 무와 열무의 재배 방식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무의 경우 뿌리 성장에 초점을 맞춘 재배라면 열무는 잎이 부드럽고 아삭하게 키우는 것에 초점이 맞춰진 재배입니다. 열무는 충분한 물주기가 중요한데 너무 건조하게 키우면 잎이 억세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열무라는 이름의 유래는 무를 어릴 때 수확해서 먹는다는 데서 왔습니다. 지금은 대부분 열무라는 별도 품종의 씨앗으로 파종하지만 예전에는 재래무를 파종해서 어릴 때 수확을 했습니다. 지금도 별도의 열무 씨앗으로 파종하는 대신에 재래종 무 씨앗을 파종해서 수확하기도 합니다. 나물을 만들 때는 무로 열무를 재배한 것이 더 맛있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특히 추석에 먹을 나물로는 재래종 무를 파종해서 열무를 수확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열무는 쉽게 재배할 수 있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채소입니다. 아파트에서도 작은 공간에서 재배할 수 있어 도시농업의 좋은 시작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접 기른 열무로 요리를 해보면서 신선함과 성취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